안녕하세요. 이안데이 이안찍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브롤스타즈 듀오 쇼다운 11 맵 후보를 한번 해볼 거고요. 자, 오늘은 에드가 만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플레이! 한 명, 두 명, 세, 다섯 명. 왜 안 되니? 빨리 돼. 6명, 10명 되다. 다 시작. 아, 이겨야 된다. 왜 우리 가운데냐? 앞이 가운데냐? 옆에 큐브가 있는데 큐브 없으면 없을 되는데. 어? 오히려 좋고. 큐브, 큐브, 내 큐브, 이건 내 큐브, 이건 내 큐브, 이건 내 큐브, 이건 내 큐브. 이건 내 큐브. 까불다가 죽었어, 진짜. 아, 나 큐브 연예인가 15개 먹고 있었는데. 아, 죽었잖아, 진짜. 자, 6명, 10명. 아, 이거 새콤되네. <laughs> 앞에 있는 큐브 먹고 옆으로 돌진하면 되겠다. 일단 여기 있는 큐브 먹은 다음에, 야, 같이 가, 알아도. 야, 그거 먹어, 야, 그거 먹어. 아주 좋은 그런. 야, 죽일 수 있네? 오케이. 그럼 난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니? 쟤 죽여야겠다. 만약 이게 된다면 쟤를 저는, 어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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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, 안녕. 오! 이건 시나리오에 없던 사건. 이걸 죽어버리네. 역시 에드가한테 에드가가 셸리한테 안 돼요. 아, 안 돼. 에드가 같이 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죽이고. 나는 여기 빠져나간 다음에 이리 와. 안 돼.
훗! 눈, 이, 그런 게 낼 리가 없지. 베이컨 나쁘지 않았어. 플레이! 네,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4명, 5명, 10명. 언제 시작했지? 온데 나 이거 먹고 바로 간다. 이거 먹고 바로 간다. 야, 이거 빨리 먹어, 빨리 빨리. 오, 안녕. 오, 놀랬어. 아니, 언제 죽었어? <laughs> 진짜. 야, 내 엘프리모, 너 언제 죽었니? 아, 맞다. 아까 죽었었지? 아니, 빨리 돼. 왜 이렇게 안 돼? 지금 30초 만에 끝났잖아, 게임이. 플레이저도 빨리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가운데 중앙 고작 한 개. 여기가 더 많은데. 아. 나는 빨리 여기로 간다. 야, 문제다. 문제인데. 이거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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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걸 주네. 이걸 진짜 주네. What? 아, 왜 4위? 어? 신규 이벤트 생겼다. 어? <laughs> 이거 알려놓은 건 아니었는데. 아, 이거 알려놓은 거 아니었는데. 오, 이게 우승 맵. 고작 이게? 우승 맵이라고.
왜 이렇게 안 돼? 아, 드디어 8. 드디어 씨. 20초 만에 해도 되나? 오, 일단 옆에 있는 저 두 개 아주 맛있어 보이고 짭조름해. 저걸 한번 먹어봐야겠어. 오, 냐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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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미. 아주 맛있어. 저 모기도 아주 맛있을 것 같아. 다다다다다다다다. 일단 이렇게 해주고 한번 이거. 어딨어? 야, 비켜, 야, 비켜. 야, 너 죽어. 너 죽으면 내가 너 큐브 먹을게. 너 그냥 죽어. 오, 도망가려고 했는데 안 돼. 죽어버렸또 어떡해 해요. 인사가 반사가 입사가 반사가 다 먹었네. 아, 정지 제가 진짜 죽였는데. 어, 미안. 됐다. 안 죽였니? 안 죽였니? 미안, 미안. 맞아. 자꾸 딱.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 야, 그래도 야, 네가 먹어라. 1등 할 수도 있으니까. 야, 그럴 수 없겠다. 야, 그래도 최선을 다해봐. 최선도 못하겠다. 아, 최선도 못하겠다. 괜찮아. 3등. 아니, 안 괜찮아. 못했잖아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봐요. 안녕, 안녕.